휴지는 왜 하얀색일까? 휴지는 목재에서 추출하거나 재생지에서 뽑은 셀룰로오스 섬유로 만들어지는데요. 기본적으로 셀룰로오스 섬유는 흰색을 띱니다. 하지만 제조 과정 중에 섬유질을 결합시켜주는 접착제를 사용하는데 이 접착제는 갈색 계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결과물은 그대로 하얀색인 걸까요? 혹시 표백제를 사용해 더 하얗게 만든 건가? 라고 생각하신다면 네, 맞습니다. 제조업체들은 여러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펄프를 과산화수소와 염소로 표백해 더 희게 만듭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표백 과정은 단지 미학적 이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펄프의 목재소 성분을 제거해 지질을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접착제의 갈색은 표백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됩니다. 흰 원료의 표백까지 애당초 휴지는 흰색으로 만들어지게 되어 있다는 게 정답이겠네요. 또 재생지를 이용해 만드는 화장지는 이미 흰색인 프린터 용지 폐지를 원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당연히 흰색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지금도 가끔 컬러 휴지가 보이긴 하는데 과거에는 휴지에 일부러 색을 넣는 것이 유행인 때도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이나 유럽에선 욕실 내부 색채, 배합에 맞춰 화장지 색깔을 맞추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휴지에 넣는 염료가 피부에 안전할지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을지 하는 우려와 제작 비용이 늘어나는 이유 등으로 컬러 휴지는 점차 사라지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결과적으로 하얀 휴지는 기능적인 것이라기보다 관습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하나 생각나는 게 있죠. 파란 휴지 줄까? 빨간 휴지 줄까?